내일 시월 구일 날 어, 광화문에서 다시 대형 집회가 예정돼 있는데 시월 삼일에 여세를 몰아서 어, 이번에는 완전히 이, 이 좌파, 아, 좌파 주사파 정권을 퇴진시키는데 완전히 에, 올인하는 그런 집회가 돼야 합니다. 아, 정신 못 차리고 지금 조국이 무슨 어? 법무부 개혁한다고 염병을 치는데, 에? 이게 말도 범죄다. 모든 범죄 종합 세트가 지금 어, 그 법을 다루는 법무부를 개혁한다고 염병 또라이 짓을 하고 있으니 이놈의 나라가 지금 개, 제대로 돌아가냐고. 어? 범죄자가 그 법을 개혁한다고 하니 이거 개또라이도 이런 또라이가 없는 거지. 그리고 이런 또라이를 지금 법무장관에 앉히고 지금 뒤에서 염병을 떠는 지금 뭔가 뭔가 이거 완전 또라이예요, 또라이. 이게 무슨 대통령이야. 빨리 끄집어 내려야지. 이 나라 지금 어디로 끌고 가는 거야 이거 지금. 지금 외교 망쳤지. 이 안보, 어? 북한의 길, 길 다 터주고 지금 내일 모레 지금 밀고 내려와도 지금 될 수 있는 지금, 어? 무방비 국방 상태를 만들어 놓고, 어? 나라 경제 다 망쳐 놓고, 어? 전교조로 지금 교육 다 좌경화시켜서 망쳐놓지. 지금은 또 애들까지, 애들까지 뭐 이상한 좌파 노래를 가르쳐서 지금, 어? 선동하고 있죠. 북한에 지금 애들, 에, 지금 김일성 찬양하는 거 뭐 다를 게 없어요. 이 정권. 이거 빨리 끄리, 이거 집어 내려야 됩니다. 더 갔다가 난리 나겠어요. 내일 진짜 모든 국민이 지금, 어, 광화문에 나가서 이 정권 속히 끝내는 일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권 올해 안에 못 가요. 이렇게 나가면 올해 안에 빨리 끝내야 돼요. 어? 그리고 조국 빨리, 에, 이 법무부 장관에 이거 또라이지 못하게 이게 조국부터 빨리 끄집어내고, 그리고 이 정권 속히 종결시켜야 됩니다. 예? 내일 국민 여러분 많이 광화문 집회에 나가서 이, 이 황당한 또라이 정권, 응? 완전 또라이 정권, 치매 정권, 주사파 정권, 종북 정권, 사회주의 추진 정권, 베네수엘라 정책을 그대로 답습하는 무식한 정권, 이 나라를 말아먹기로 작정한 이 정권 속히 끌어내려야 됩니다. 조국, 조국이 하겠다는 지금 법무부 개혁은 말도 안 되는 거고, 그, 그가 추진하는 공수처는, 어, 사회주의 정책이에요. 사회주의. 사회주의 인민재판 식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지금 양정철이 하는, 양정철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민주연구원에서 지금 뭐, 어, 법원, 법원 검찰 개혁하겠다고 무슨 보고서를 냈는데, 이 새끼들 미친 새끼들이, 이, 이 새끼 또라이 새끼, 이거, 이거 권력 남용과 농단, 어? 권력농단으로, 어? 직권농단, 아, 이거, 이거 당장에 이거 양정철이 구속해야 됩니다. 이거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어? 미쳐 뒤질라고 환장을 했지. 더 이상, 어, 봐줄 수 없습니다. 지금 주사파들이 뒤에서 지금 국정농단하는 이 사태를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광화문에 내일 다 서울에 있는 분들, 지방인도 다 올라가서 한 천만 명이 올라가서 어, 이 정권 퇴진에 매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속히 내려야 됩니다. 이 정권, 이 정권 어, 올해 안에 끄집어 내리면 북한 무너집니다. 북한, 북한은 무조건 무너져요. 북한 핵협상이고 뭐고 저거 대, 안, 되지도 않는 미친 짓거리 하고 있는데, 이 정권 무너지면 북한 무너지고, 북한 무너지면 중국도 무너져요. 어? 중국도 무너져. 공산 정권은 완전 다 몰락합니다. 그 기점이 올 겨울이에요. 올 겨울. 올해 말 내년 초. 어? 올 겨울에 이 정권 망하고 북한 망하고 중국까지 다 무너질 수 있어요. 그러면 진짜 세상에 평화가 와요. 예? 그걸 위해서 어, 모든 국민들이 용기를 갖고 어? 에, 이 주사파 정권 퇴진에 매진하시기 바랍니다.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 정권 얼마 안 남았습니다.